가자 가자 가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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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모랑 이모가 다인. 어제 네, 방금 전까지 봤잖아. 기다 여기에서. 들어오세요. 어. 어레. 아이고, 이거 더졌어. 예. 네. <laughs> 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밖에 나와서. 어, 저 가서 쓰셨어요. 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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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? 가자, 가자, 가 가자, 가 가자, 가자, 거시가. 가자, 가자, 거시가. 가자, 알겠어. 가자, 가자, 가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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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뭐동놈이 그냥 그돈는 나중에 다들 쓸수 <laughs> 있어. 뭐라는 <laughs> 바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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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